자, 오늘 오랜만에 진짜로 쉬는 날인데 인강사하고 오랜만에 호흡기 물러 가고 있습니다. 뭐 바다로 가는 건 아니고 수영장으로 가는데, 수영장에 가가지고 오늘 날씨가 상당히 안 좋네요 오늘. 어? 한기야! 저기 테레비야?
응.
불 꺼봐. 잘 보여? 어.
TV용 영화도 이렇게 보는 거. 이렇게.
이거 얼만데?
60, 이게 진열 상품 60 얼마 줬어. 사운드도 죽여요, 사운드 바.
야씨, 완전 극장인데?
이런 거 찍지 마요. 고프로 달고.
왜? 이런 거 왜 안 찍어? 찍어야지.
여기 랜턴 두 개 꽂고 이렇게.
응. 오씨.
동굴 들어갈 때 물속에서 안 보이잖아.
응.
그래서 손이 자유로워지잖아. 여기 위층은 다 사냥용품.
사냥?
무전기, 개 GPS, 목걸이, 개 내비게이션. 뭐 이거 개 GPS.
아, 이게 걔 목에다 걸고서 돌아다니면은 표시되는 거야?
응. 걸으면 여기에 지도에 다 떠. 위치, 방향, 뭐 몇 미터까지 다 떠. 그 개가 짖나 안 짖나 떠. 이거 다 수중 랜턴.
야, 이게 그 시계야? 네가 이번에 산 거?
어.
이게 뭐라고?
가민. 저기 써있잖아. MK21.
이게 다 물속에서 켜지는 랜턴?
어.
왜 이렇게 많아 근데?
몰라, 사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.
야, 남들은 명품 자랑하는데
나 명품이잖아.
넌
워터프루프 형, 스쿠버는 명품이요.
워터 뭐?
워터프루프.
이게 400만원이라고?
응.
미쳤다. 이걸 어떻게 살 생각을 했냐? 근데?
겨울에 들어가는데 춥잖아.
이게 조끼도 다 비싼 거 아니야?
내가 만든 모임.
응. 제일 큰 거라고 이게?
응.
맞을라나 모르겠네.
생겼어가지고.
좀 비켜봐. 얼마나 놀자고 더 놀자를 만들었냐? 응?
응.
야, 이거 30만 킬로 탔는데 차가 괜찮은데?
상태 좋지. 우리는 또 관리 안 하면 안 타잖아.
어? 더 타도 되겠는데 뭐하러 렉스턴을 계약했어?
그냥 기분 전환하려고 내가 지금 계약하잖아.
응.
딱 7월 1일 정도에 나와 차가.
응.
내 생일이잖아.
아, 그래?
선물.
아, 근데 차가 진짜 괜찮은데? 상태가?
아니 좋다니까.
기름 넣고 있는겨?
응, 넣고 있잖아. 막 올라가네 지금.
상태가 너무 좋은데? 30만 치고는 너무 조용한데?
안녕하십니까.
잠수. 눈이 작아서 안 들어가.
내가 볼 땐 바꿔야 되겠어, 눈. 들었어?
들어갔나? 들어갔다. 됐다, 한쪽.
아이씨, 언제 껴? 빨리 딱 하나 껴.
아니 됐어, 끊어. 한쪽 들어갔어. 오.
형이 이제 직장 다니면 시간도 주말은 형, 내가 저기 구독자 내가 확보해.
오전에 수영장 갔다가 지금 이제 석고리 청소하러 들어왔는데 큰 거 봐. 우와. 석고리 지금 왔는데 이거 마이크, 노래방 마이크가 고장 나가지고 마이크도 하나 새로 샀거든요. 또 갈아야 되고. 아, 수영장 물에 들어갔더니 몸에서 락스 냄새가 나가지고 아무튼 오랜만에 손도 락스에서 뿌려가지고 뽀얀해가지고 한번 찍어봤어요. 오늘도 하루가 이렇게 지나갑니다.